지금 방송 혹시 몇 년 차 했어요?
스물일곱 살 십일월에 했으니까 팔 년 됐고 구 년 차네. 구 년 차.
그때 좀 수익이나 이런 거는 좀 어떤 편이었나요?
첫 달에 회사에서 벌었던 수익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났어. 약 일주일 동안 시청자가 한 세 명, 두 명? 오기가 생긴 거지. 어, 이거 나랑 비슷한 사람이 아니, 오전 일곱 시부터 막 한 시까지 방송하다 끄는 거야. 어, 나는 오전 다섯 시, 여섯 시부터 켜야겠다. 그래서 그렇게 한 달 채우니까 어그로가 끌리면서 그 당시에 이제 인기 없는 비제이들 위주로 쏴주는 그 형님들이 오기 시작하면서 돈을 벌었는데 그게 아마 삼백이 넘었을걸? 많이 벌었지. 내가 직장 때 한 삼백 중후, 중반 좀 넘게 받았으니까.
그러면 기뉴다라는 별명도 그 시청자가 그럼 추천해줘서 그렇게 지은 건가요?
어, 이게 내가 그 당시에도 이제 시청자가 이상한 소리를 하면 싸웠어. 어떤 시청자가 들어와가지고 이 새끼 진짜 기뉴 특전인데 기뉴다랑 똑같이 생겼네 라고 해서 그거를 이제 기뉴다로 바꾸고 방송을 시작한 게 내 첫 이름의 이제 유래지. 사람들이 이제 많이 착각하는 게 당연히 이제 내 방송에서 은인이라고 하면 봉준이를 빼놓을 수는 없지만 사실 내가 그들에게 이름을 알릴 수 있었던 첫 시작은 홍구였어. 그러니까 제일 첫 시작은 그 당시에 소룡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홍구. 왜냐면 홍구가 이제 그 당시에 낮방 때 시청자가 한 오백 명 정도 나왔을 거야. 오백 명에서 한 많이 나오면 한 천 명? 근데 이제 홍구가 그 낮에 할 컨텐츠가 없었던 거죠. 왜냐면 그 당시에는 오전 낮에 방송을 하는 비제이가 없었어. 로이조 녹방이 막 일 등이었어. 그래서 그때 홍구에 찾아와가지고 이제 이 새끼 뭐냐 했는데 내가 까칠하게 굴었던 거지. 근데 서로 이제 부종전을 했는데 비등비등하거나 내가 오히려 이겼던 거야. 갑자기 시청자가 폭발적으로 펌핑이 되는 거야. 홍구가 내 기억으로 한 오천 명까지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내가 한 이천 명 가까이 찍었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봉준이 눈에 들어가지고 봉준이도 나랑 이제 스타크래프트 컨텐츠를 했고 노예빵을 했는데 내가 졌지. 그리고 이제 가가지고 하는데 갑자기 기뉴 특전복 무당벌레 같은 옷을 입고 노예처럼 하고 서면 길거리에 나가서도 막 그런 행동을 했었는데 그 서면 길거리 고시학원이 내 당시에 친구들이 진짜 많이 다니는 학원이었거든. 버텨야겠다고 버틴 게 아니라 방송을 망치, 망칠 수 없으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시간이 흘러간 케이스. 그래서 그냥 끝나고 현타도 진짜 많이 왔었지. 와, 이거 맞나? 아, 이게 봉준이랑 엮이면서 내가 욕을 제일 크게 먹었던 게 가치 사건이고, 사실 그 전에 이제 좀 쌓였던 게 봉준이 방 열혈 중에 이제 홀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갑질 엄청 많이 했어. 심지어 내 방 열혈도 아니야. 봉준이 방 열혈이고 내가 봉준이에 이제 충성하는 비제이이기 때문에 그 관계라는 이유만으로 나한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많이 했었거든. 나도 이제 성격이 좀 그러니까 뭐가 나 있으니까 들이박았어. 그래서 그때 한때 엄청 봉준이 팬들 사이에서 호불호 갈렸어. 그 뒤로 이제 바로 찾아온 게 이제 갈치 사건이야. 그게 어떻게 된 거야 정확히 자고 있는데 새벽 다섯 시에 전화가 온 거야. 김해공항으로 삼십 분까지 삼십 분 안에 튀었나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무런 준비 안 하고 그냥 진짜 옷 대충 입고 제주도에 도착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홍구가 나보다 나이가 많이 어리단 말이야. 홍구를 처음 봤어. 홍구가 이제 만나면서부터 나한테 막 반말도 하고 막 하는 거야. 그래서 그게 그 당시에 내가 비제이로서의 뭔가 그 받아들이는 역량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반발감을 가지고 있다가 막 방송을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유명한 그 대왕갈치 집에 놀러 딱 갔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배도 너무 고프니까 신경질이 났는데 밥이 딱 나와서 먹으려고 하는데 홍구방 열혈이 갑자기 나한테 이제 갑질을 하는 거야. 별풍선을 쏘면서 먹지 마. 그래서 밥을 딱 먹으려고 하는데 숟가락을 내려놨어. 처음에는 내가 알랑방구를 꼈는데 안 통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거기다가 밥 보고 막 콜라에 밥을 말아 먹으래. 거기서 이제 맛이 간 거지. 내가 그때 이제 세게 나가니까 난리가 난 거야. 욕을 한 근 한 달을 먹었나? 봉준이가 그 당시에는 무스터콜이라고 해가지고 십새끼가 틈만 나면 불렀어. 진짜로. 숨만 쉬면 불렀어. 그 당시에 뭐 준이 형, 민국이 형, 흥민이 나 이렇게 해가지고 감전 그 밥을 먹고 있다가 밖에서 무스터콜 터져가지고 감전으로 딱 갔는데 바깥에서 신발 벗는 소리에서 내 사운드가 들리니까 기뉴다 버려. 기역, 니은, 디귿, 비읍, 리을 기뉴다 버려가 도배가 미친 듯이 되는 거야. 지금 보면 그 새끼 야비했어. 그냥 갑자기 나보고 오라 해놓고 아 뉴다 형, 아 기뉴다 형 가라 이러는 거야. 그때 상처를 받았어. 한편으로 이 생각을 했지. 아, 저 새끼도 아직 어리고 방송을 제대로 모르는데 나한테 어떻게 말을 해줄 수 있을까? 그냥 내가 이거는 열심히 해야겠다. 그래서 그냥 이를 악물고 다시 아침 일찍 키기 시작했어. 당연히 키면 욕하러 오는 사람도 존나 많지. 이제 그러면서 하다가 기회가 온 거야. 봉준이가 그때 입방정을 떨어가지고 마라톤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그 하날 아침에 내가 간 거야. 내가 막 뒤로 뛰면서 봉준이를 찍어주고 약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를 텐션을 올려가지고 했었어. 그때 이제 성공적으로 방송이 끝나고 내 민심이 돌아왔지. 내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봉준이 그늘에서 벗어난 건 아니지만 좀 봉준이와의 방송 말고도 혼자 방송을 할 수 있었던 게 오버워치였어. 이제 오버워치를 내가 아프리카에서 딱 두 번째를 했거든. 근데 오버워치를 내가 올인한다고 했을 때 봉준이가 나보고 미친놈이랬어. 스타크래프트 하라고. 근데 그때 내가 흥민이랑 얘기를 했어. 흥민아, 나 오버워치 게임 올인할 거다. 그러니까 흥민이도 자기도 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때 흥민이랑 나랑 오버워치 방송 시작했는데 초대박이 난 거야. 내가 혼자 솔방으로 구천 명을 찍었거든. 그래서 그때 오버워치가 엄청 잘 되고 그 자리가 너무 뺏기기 싫으니까 그 영웅이 삼십 명이면 그 중에 스무 명의 의상을 코스프레 한 거야. 그래서 한조 할 때는 장난감 화살을 이렇게 크로스로 메고 이제 그 망토 같은 걸 두른 다음에 한조처럼 방송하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했던 게 좀 내 방송이 그나마 좀 자리를 잡았던 시작이었던 것 같고, 그 이후 이제 뭐 배틀그라운드로 항해터를 만들고 킴성태라는 애를 만난 것이 오프라인에서. 근데 와, 이 새끼는 못 이기겠다. 게임도 잘하고 텐션도 좋고 방송 시간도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와, 내가 계속 배틀그라운드를 하면 어차피 망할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이제 머리를 굴린 게 배틀그라운드로 했던 항해터 애들을 스타크래프트를 시킨 거야. 그게 이제 항해터 스타리그의 그거지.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뉴다를 어떻게 파트너 비제이를 받았나. 그때 공방페이가 이십에서 삼십이었고 내가 왔다 갔다 차비랑 이것저것 다 쓰고 하면 진짜 실질적으로 남는 금액이 십만 원이 안 됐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스타 대회를 좀 많이 열었었어. 팀 배틀 대회라든지 그 다음에 뭐 길드 대회라든지 뭐 이런 대회를 좀 많이 열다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연락이 온 거야. 이번에 이런 큰 대회가 있는데 기뉴다님이 맡아줘라. 그러고 내가 이제 잘 소화를 하고 이제 파트너 BJ 신청을 한 거야. 내가 했던 레퍼런스 쭉 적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파트너 비제이가 된 거고, 그 당시 스타대회 진짜 많이 열었지 나도.
그럼 그 당시 수익은 좀 많이 높았던 것 같으세요?
천만 원은 넘었던 것 같고 많이 벌 때는 삼천만 원까지. 근데 뭐 나가는 돈도 뭐 당연히 많았고 롤 방송을 막 하다가 대회를 만들었었지. 그 당시에 트위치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트위치랑 아프리카랑 플랫폼 대전.
플랫폼 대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때 진짜 많이 욕을 먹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항엔터 스타를 끝나고 나서 롤로 넘어간다고 했을 때 기존 스타 팬들 반발이 엄청 심했어. 내가 물론 발언에 대해서 세게 말해가지고 욕을 먹은 점은 있지만 그거 말고도 별개로 날조도 엄청 심했어. 우리가 이제 롤 비제이들 이제 이름을 놓고 이 사람이랑 케미를 맞춰야겠다라고 얘기를 한 게 우리가 마치 월클이 돼서 그 사람들을 이제 쇼핑하듯이 대했다. 물건 취급을 했다. 지금 생각하면 말이 안 돼. 그 당시 그것도 너무 억울했고 그때다 싶어갖고 갑자기 기존 비제이들이 그 이제 유동들을 등에 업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하게 했어. 그 당시 존나 어이없었지. 아 진짜 개새끼들이다. 한창 스타하고 이럴 때는 막 연락 오고 이러더니 저렇게 저럴 수가 있나? 그런 이제 일이 있고 나서 한창 내가 엄청 힘들어하다가 갑자기 플랫폼 대전에서 내가 했던 이제 그 예전에 그 있었던 일 가지고 어, 인맥이니 뭐니 하면서 끌고 들어오는 거야. 그 당시 민규랑 상호가 다 뽑았거든. 난 롤을 잘 몰라서 그걸로 이제 욕을 먹었는데 내가 많이 힘들어했어. 그러다가 그냥 내가 아 플랫폼 대전을 그만두는 게 맞다 싶어서 나는 그냥 그만두고 뒤에서 그냥 민규 상호만 도와주려고 빠졌는데 그냥 욕을 먹었다라는 게 나는 그냥 존나 억울하지. 씨, 욕먹을 짓을 안 한 것 같은데? 어. 그 당시에 내가 욕먹을 짓을 뭐 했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스타를 하고 롤을 떠날 때는 이제 항엔터 쪽 사람들 중에서 말이 잘못한 게 있어가지고 내가 책임자니까 책임을 진다는 이유로 욕을 먹겠지만 그 당시에 롤은 내가 욕을 먹을 이유가 진짜 없었어. 가슴에 손을 얹고 인맥으로 뽑은 적도 없고 내가 마치 문제가 있는 사람처럼 표현이 돼야 되는 게 지금 생각해도 존나 분하지, 억울하고. 아 근데 방송에서 처음 울었을걸? 억울해가지고. 와 이게 이렇게 내가 말이 되고 지내야 되나? 이게 이럴 수가 있나? 옛날에 봉준이가 막 억울한 일 있으면 방송에서 울고 그랬거든. 그래서 내가 존나 병신이라 욕했어. 처음으로 그때 봉준이 막 이해했지. 아 그래서 울었구나. 내가 이제 롤 솔랭 방송에 흥미를 잃어갈 때쯤 나를 어떻게 보면 처음 도와줬던 비제이들이 하나 둘 접어, 접어가고 그 중에 한 명이 소룡이었어. 소룡이가 이제 내가 방송 처음 할 때 오전에 일 등이었거든. 천오백 명 이렇게 보고 그 소룡이가 이십 다리가 돼 있고 그 소룡이가 나랑 어떻게든 비벼보겠다고 롤을 하러 왔는데 내 방에서 소룡이 노잼이라고 하지 마라 이러고, 그 당시에 소룡이랑 난수, 난수라는 비제이가 막 그 비제이들 도장 깨기 다니고 할 때였는데 소룡이가 이제 보란 듯이 지 방송 접는다고 이제 어그로 끌고 있는 거야. 왜냐면 그때 소룡이가 방송 접는다 그러면 형님들이 별풍 쏴주고 소룡이가 이제 방송 접고 편의점 알바로 가겠습니다 하고 지새끼처럼 이틀 만에 복귀하고 막 그럴 때였거든. 그래서 소룡이랑 그때 난수랑 뭐 주태조랑 마이너 학고 비제이들 흔히 말하는 문제아들 모아가지고 마이너즈를 이제 최초로 만들었지. 유튜브라서 뭐 좀 순화해서 말하겠지만 쉽게 말하면 모질이들 뽑았지. 병신들 뽑았어, 병신들. 그래서 그냥 누가 봐도 갈구기 좋고 누가 봐도 서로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싸우고 그 다음에 이기적이고 그런 사람들 뽑았어. 간절하고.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즐겁지 않았을 것 같던 방송이 엄청 즐거워진 계기가 마이너즈였지.
그러다가 이제 이십 년도에